현주는 어디 간 거야? 야, 대박! 남친이 꽃 들고 왔나 봐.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야, 우리 학교에 저런 얼굴이 있었냐?
너, 너 여기 어떻게... 야, 여긴 왜 왔어?
네가 가져간 팬티 받으러.
너, 너 일로 와.
아, 어디가?
아! 이런 개자식이!
야, 나 그냥 딱 한 입만 먹으려고 한 거야.
하, 뭔 생각을 하는 거냐, 찌질하게.
찌, 야, 야, 그래 미안하다, 어? 찌질해서 미안하다. 어우, 진짜.
너 뭐하냐? 아, 네 말 믿어줄게. 말해봐. 올해 한국 시리즈 우승 어디가 해?
기억 안 나거든. 그리고 알아도 말 못해.
아, 그럼 뭘 보고 믿으라는 건데?
믿든 안 믿든 그건 네 자유인데 제발 십오 년 동안 내 말 잘 기억하고 있다가 김 형사님한테 꼭 전해줘. 누구 하나 구한다 생각하고. 응?
혹시 미래 류선재한테 무슨 일 생겨? 크게 다치거나 그래?
미래에 일어날 일 말 못한다고 했잖아.
근데 너 전 남친한테 다른 놈 지켜달라는 부탁을 하냐? 그 사람 질투나게.
저거 저거 아주 숨쉬듯이 플러팅을 해대요. 의유 바람둥이.
근데 동네가 좀 어둡긴 하네. 자, 잡아.
뭔 손을 잡아.
손 말고 이거라도 잡고 가라고.
아, 장난 그만하고 가라고 좀. 어디까지 쫓아오려 그러니?
집 앞까지 데려다 줄게. 그놈 아직 안 잡혔다며. 아, 또 찾아오면 어떡해.
괜찮아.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어, 엄마. 뭐?
너 왜 이제 와?
이게 뭐 하는 거야?
으, 참. 어머, 이게 누구야? 우리 솔이 전남친 태성군.
안녕하세요.
음, 저번엔 불난리, 이번엔 물난리. 어떻게 우리 집 난리 날 때마다 얼굴 보네. 응. 아유, 좋아. <laughs> 아, 참.
현재가 왜 저러고 물을 붓고 있는 건데?
헬미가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고 데리고 왔어.
할머니.
그럼 물난리 나게 냅두냐? 으, 저거. 저번에 수도관 고쳐준 김씨 아저씨 데리러 금이가 갔으니까 좀만 버티면 돼. 아, 뜨거.
아, 그래도 그렇지 미치겠네. 저기 내가 할게. 이리 줘.
됐어.
너 이놈 기집애 엄마 팔 아픈 건 안 보이냐? 네가 해!
제가 할게요.
아, 그래 주겠나, 태성군? 시간 좀 되나?
저 남는 게 시간이에요.
아유, 좋아라.
아, 엄마!
아, 왜?
좋다.
아, 아 튀었잖아.
이미 젖은 거 좀 튀면 어떠냐? 아이씨. 야,
이미 젖은 거 좀 튀면 어때서?
야, 또 잡아봐.
아, 힘들게 닦아놓은 건데. 야, 김태성! 똑바로 좀 하자.
아, 뭐가?
아, 제대로 안 할 거면 그냥 가든가.
너 이십삼이냐? 아, 뭔데 자꾸 이래라 저래라.
넌 뭔데 쫓아와서 이 집 물어받고 있냐?
전 남친? 그럼 넌 친구도 아니고 전 남친도 아니고.
이웃사촌. 먼 친척보다 가깝다고 하지.
아니지. 차였으면 남보다도 못한 사이지?
아이, 백인혁, 입산놈.
난 한 번은 사귀어본 사이고.
그게 사귄 거냐? 이용해 먹은 거지?
그걸 네가 어떻게 아냐?
뭐?
진짜 좋아서 만난 거면?
뭐 하자는 건데?
너랑 뭐래. 할 거면 솔이랑 해야지.
아이, 진짜. 솔이 데리고 장난치지 마라.
네가 솔이에 대해서 아는 게 뭐가 있냐?
선재야! 김태성!
아이고, 제발 그만이요. 오메, 오메, 무서워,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다 죽는단 말이야.
야, 손을 놔?
내가 너 살린 거야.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아우, 고생들 했다. 어?
감사합니다.
고마워서 어떡해.
감사합니다.
그러지 말고 올라가서 밥 먹고 가자.
엄마, 벌써 열두 시도 넘었어.
어? 시간이 벌써 그렇게 했어? 어, 어떻게 미안해서. 뭐 할 수 없지. 한 번 더 와. 맛있는 거 해줄게.
네, 언제든 편하게 불러주세요.
가만 있어봐. 어떻게 하냐? 버스 끊겼겠다. 태성군 어떻게 하지? 그냥 자고 가라. 옷도 젖었는데.
아, 그럼 저야 너무 좋죠.
그건 안 되죠.
아, 그래 엄마. 다 큰 딸내미도 있는 집에 남자애를 재워 자꾸.
아, 엄마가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뭐가 어때서 그래. 그리고 태성이 그런 친구 아니야.
난리는 어떻게든 나더라고.
그럼 어떻게 하냐, 미안해서.
그냥 편하게 자고 가도 괜찮은데?
응, 그치?
저희 집에서 해볼게요.
그래, 그게 낫겠다.
네.
근데 둘이 사이 좋은 거지? 좀 전에 뭐, 뭔 일 있었던 거 아니지?
<laughs> 아니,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친해요.
우리가? <laughs> 눈치가 없는 건지 아예 눈깔이 없는 건지. 좋아하는 애 속도 모르냐? 네가 날 왜 의식하는지 도대체가 모르겠다 나는.
뭐?
괜히 쓸데없이 질투한답시고 나한테 힘 빼지 말고 네 몸이나 지키라고. 임솔이 자기 대신 널 지켜달란 소리를 왜 하게 만드냐. 덩치는 산만한 놈이.
그게 무슨 말이냐?
더 얘기하면 혼난다. 직접 물어보시든가요.
아니 운 좋게 앞에 선수 하나가 갑자기 취소를 하는 바람에 바로 치료받을 수 있대. 그래서 내가 그냥 얼른 예약을 했어.
뭘 이렇게 갑자기가.
동생아, 우리 과방에서 내 과제 좀 찾아서 교수님한테 내주라, 플리즈.
으유, 진상. 어? 여긴가?
선재 오늘 출국이랬나? 아, 공항 마중 갈 거 그랬나?
배용이지 새끼야. 그리고 일곱 시 반 비행기라 한 시간 뒤면 출국이야. 이미 늦었다.
숨길 수 없는 그리움, 너를 그리다 지쳐 잠든 이 밤, 깊게 잠긴 그 목소리
갔네 진짜.
잊혀지지 않는 너의 흔적들, 잠시라도 멈출 수 있다면 그대로 널
다행이다.
시간 여행이고 뭐고 난 다 모르겠고 네가 어느 시간에서 왔건 하나도 안 중요해.
안아줄 텐데.
네가 살아온 모든 시간 속에서 나를 좋아했던 넌 없어. 단 한순간도 없었어.
응. 없어. 거짓말해서 미안해. 근데 선재야, 나는 네 마음을 읽는 것보다 또다시 널 영영 잃을 게 더 두려워서 이렇게 비겁하게 밀어내는 것 말곤 할 수 있는 게 없어.